까꿍 탄소 지킴이에요. 안녕, 나는 가린이야. 우리 어린이집 동생들을 소개할게. 우리는 모두 탄소 지킴이야. 우리는 모두 자연을 사랑해. 향기로운 꽃향기를 맡을 수 있고 달콤한 열매를 따먹고 우리가 뛰어놀 수 있는 푸른 지구를 꿈꾸지. 그래서 우리 탄소 지킴이들은 이렇게 해. 깔끔이 보경이와 서아는 모으는 걸 좋아해. 종이는 종이끼리, 유리는 유리끼리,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. 쓰레기 분리배출은 탄소 중립을 지키는 방법이야. 꿀꺽이 테린이는 플라스틱 병에 든 물 대신 컵과 텀블러를 사용해. 플라스틱은 썩지 않아서 자연을 파괴하거든. 플라스틱을 적게 쓰는 것도 탄소 중립을 지키는 방법이야. 아, 잠깐만! 그렇지? 우빈이와 지온이는 분리배출할 때 라벨을 꼭 분리해. 투명 페트병은 라벨을 분리해서 버려야 재활용이 쉬워. 재활용도 탄소 중립을 지키는 방법이야. 점심시간이다. 하영이는 교실에 가기 전에 에어컨과 전등 끄는 걸 잊지 않아. 전기를 아끼는 것은 탄소 중립을 지키는 방법이거든. 음, 맛있겠다. 서아는 음식을 먹은 만큼만 받아. 많은 음식물 쓰레기는 땅을 오염시키지. 음식을 남기지 않으면 탄소 중립을 지킬 수 있어. 미소천사 도윤이는 이가 참 예뻐. 도윤이는 이를 닦을 때 수도꼭지를 꼭 잠가. 물을 아끼는 것은 탄소 중립을 지키는 방법이야. 탄소 중립을 실천하는 방법이 정말 많지? 우리들의 힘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어. 자연을 사랑하자. 우리 모두 함께 탄소 중립을 실천하자.